목자와 양의 능력 차이에 대해 성령께서 이르시되 목자와 양의 능력은 현격하여 비교가 되지 않는다. 그 이유는 양들을 잘 돌보고 인도하고 먹이고 입히기 위해서는 그만큼 강력한 능력과 지혜와 지식과 권능과 성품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혹 양들 중에서라도 그런 자가 발견된다면 그는 이미 양이 아니며 공동체 안에서 사도들과 같은 참 예언자 그리고 성경 교사들에 의해 목자로 양육시켜야 한다. 이와 반대로 목자라고 하나 이 같은 차별성이 발견되지 않는다면 그에게는 기름 부음이 없는 것이다. 이 점으로 분별하라. 그는 뭐 본래 목자가 아니요 양으로 있어 더 배우고 양육받아야 할 나약한 존재가 아니냐. 인본주의적 신학자들이 스승이 아니요 그런 학교가 학교가 아니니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스승은 성령의 기름 부음, 곧 성령의 갖가지 은사를 받고 착하고 충성되고 진실한 자들에게서 양육받은 자들이다. 하지만 그만큼 위험하니 전자가 자신도 모르게 타락했을 경우 자신의 우월함을 이용해 후사, 후자를 정신적으로 지배하고 조종하며 자기 뜻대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이다. 곧 전자가 후자를 세뇌시키는 것보다 쉬운 일은 없다. 저들이 위선과 외식의 가면을 쓴 채 그 악한 품성, 더러운 심성을 가린 채 근엄하고 거룩한 채 하며 안수할 때 수많은 미혹과 중독과 세뇌와 굴종의 악령들이 그 손을 통해 들어오고 그가 강대상에서 선포할 때도 마찬가지로 그의 입에서 악령들과 거짓말하는 개구리의 영들이 보냄을 받는다. 그러므로 밖에서 볼 때는 이해가 안 되는데 저들이 잘못된 줄 알면서도 욕심 많은 음란한 목자를 그대로 따르는 것이다. 영적인 눈을 뜨고 보라. 저들에게는 더욱 강력한 악령들이 따라다니니 상대적으로 작은 영들에 의해 조종당하는 거짓 신자들이 복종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심지어 전자가 양심을 파는 파렴치한 행위를 해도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을 거라며 저들의 주장하는 그럴듯한 명분을 정당화하고 덮어주는 것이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다. 하지만 나는 경고하노라. 그런 자들에게서 저 악한 자들이 건네는 술잔에 취한 자들은 이미 늦었다. 아직 미혹에 당하지 않은 자들이 단지 저들 밖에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바라고 빠져나오기를 기도해 주는 수밖에 없다. 너희들이 흔히 생각하는 전형적인 이단들보다 정통이라고 하는 자들의 위선과 가증함이 하나님의 눈에 더욱 교활하고 간교하다. 저들의 마수에 걸려들지 않는 자, 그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오직 들을 수 있는 자는 들으라. 목자가 악을 행하면 그는 더욱 가증하니라. 그는 그의 과거가 아무리 위대한 일을 하고 하나님께 축, 죽도록 충성을 했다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옛일을 돌아보지 아니하시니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셨는데도 악에서 떠나기를 주저하고 싫어하여 온갖 변명을 늘어놓고 양들을 호도하며 악에 머물기를 원했기 때문이다. 다만 오직 소수의 너희들은 그런 자를 보거든 말을 섞지도 말고 그 말도 듣지 말며 속히 그 자에게서 멀리 달아나라. 그것만이 살 길이다. 단 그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주어라. 비록 그가 죄에 돌이키기 힘들 정도로 중하나 혹은 하나님께서 너희의 통곡의 눈물을 보시고 구원의 기회를 주실 수도 있기 때문이다. 나는 전했고 너희는 들었느니라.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아버지, 너무나도 많은 목자님들이 그리고 또 그 사람들이 이상한 신학자하고 그리고 인본주의적 신학자들의 말을 듣고 좌파 목사들도 참으로 많고 주님, 인본주의적으로 사람을 높이는 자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리하여 목자들이 스스로 우상이 된 자들도 너무나도 많으나 주님, 저들을 긍휼히 여겨주시옵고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말세에는 목사들이 정말 중매장이가 되어서 온전히 하나님께 양들을 인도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목자들 스스로 겸손의 허리띠를 매이고 그리고 양들을 섬기는 자 될 수 있도록 주여 많은 목자들을 그렇게 일깨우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